네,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번 주에 이제 주가지수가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가 1032포인트, 그리고 코스피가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은 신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용합니다. 뉴스에서도 나오지 않고 어떤 신문에서도 나오지 않고 조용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지금 거래량이 또 많이 실리지 않는 상태이고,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여느 때와 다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 2012년도, 13년도 이렇게 고점을 달성했을 때를 보면은 역대 신고가다, 최고가를 달성했다 하면서 막 온갖 뉴스나 방송에서, 그리고 아침 뉴스, 저녁 뉴스까지 도배를 했었었는데, 그때가 어떻게 보면 상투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은 1분기까지 수출 동향이나 여러가지 지표, 선행 지표들을 봤을 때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가 역대 신고가를 달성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으로 생각될 정도로 좋은 모습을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뉴스에서는, 언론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작년 3월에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급락을 했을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코스피 1100포인트 간다, 이런 내용도 있었고, 다시 800포인트로 내려간다, 리만 브라더스 때부터 심각하다, 이런 등등 가장 많은 뉴스가 나왔을 때가 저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위치에 봤을 때는 신고가를 갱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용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왜 그럴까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첫 번째로는 이 10년 전과 다르게 지금은 이 비트코인에 상당히 많은 투자자들이 쏠리면서 그 관심이 다 그쪽으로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은 이 주가지수에 대한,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대한 내용들보다는 이 비트코인에 대한 내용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0%, 20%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나는 1억 갖다가 투자할 돈도 없고, 그거보다는 100, 1000만원, 500만원 갖다가 투자해서 10배 먹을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투기 심리가 상당히 강한 위치라 생각을 하고, 다시 이제 재개가 되고 활발할 시점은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시장이 조금 사그라들었을 때 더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산 종목이 이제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되게 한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요 근 한 달간에 올랐던 그 상승의 주된 역할은 우리가 많이 들고 있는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현대차, 기아차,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이 올라간 것이 아니라 기존의 소비재 관련주들, 그리고 경기 회복 민감주들이 이제 올라가면서 건설주, 그 다음에 보험, 그다음에 철강, 기계, 중공업, 화장품, 식음료, 소비재 이런 것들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서 기존에 소외됐던, 그러니까 내가 바이오 종목, 그 다음에 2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이런 종목들을 좀 대형주로 이제 투자를 하시다가 그게 이제 이렇게 소외가 된 상태에서 다른 종목들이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상당히 소외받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바는 이렇습니다. 다음 주부터 공매도가 이제 진입이 되면서 물론 조심을 해야 됩니다. 물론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 조심을 할 부류는 크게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실적이 안 되는 거, 실적이 좋지 않은 거, 그리고 이제 신용의 비율이 높은 것들을 조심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소외를 받았다가 주가가 폭락을 하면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포기를. 예. 근데 이 포기가 그냥 단순히 이제 관망을 하면은 모르겠는데 그걸 팔아서 또 비트코인 쪽이나 이런 투기 쪽으로 자본이 몰리게 되면은 주가에 대한 좀 안 좋은 악영향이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악영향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를 해놓고 최악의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이후에는 또 제2차 상승의 흐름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최악의 시나리오고요. 두 번째는 공매도가 나오면서 좀 더 장기 횡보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 과거에 우리가 보시게 되면은 2000대에 장기 횡보라는 이 구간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뭐 한두 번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되면은 상당한 기간 동안에 이제 횡보의 구간이 있었어요. 보시면은 2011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어마어마한 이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흐름에 어떻게 보면은 어떤 시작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문득문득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신고가 갱신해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판단한 바로는 올해의 이 반영된 수준을 보게 되면은 1분기 곱하기 4, 1분기 곱하기 4 곱하기 0.8 이런 식으로 대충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 빠르게 유동성으로 인해서 빠르게 지금 주가 반영이 될 수 있다. 그렇다면은 이후에는 장기 횡보에 대한 것도 염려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주가는 역대 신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은 이게 지금 보시게 되면은 거의 역대 지금 뭐 버블 이후에 신고가입니다. 이런 경우가 없어요. 2001년도 이후에 최고의 신고가인데 너무나도 조용합니다. 이건 상당히 좀 이상한 부분이고, 그래서 제가 판단한 바로는 조금 더 가벼운 코스닥 시장에 돈이 물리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의 조심스러운 생각입니다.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제 주변에도 비트코인과 주식을 같이 하는 사람도 있고 비트코인만 하는 사람도 있고 주식만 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점이 참 안타까운데 주식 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힘내시고 지금 최악의 상태에서 공매도 플러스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횡보의 흐름성이 상당히 강할 가능성이 크다. 이 점을 염두에 주시면서 공매도 대비해서 우리가 신용 높은 종목, 실적이 안 좋은 종목 이익 실현하셔가지고 추후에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요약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